구월 십사일 텃밭은 요로케입니다. 네, 구월 십사일 일요일 날짜이고요. 저는 이제 고구마 심은 지가 오늘로서 백이십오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고구마를 캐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예, 제 고구마의 품종은 예, 꿀고구마입니다. 꿀고구마. 지금 이제 순제거를 좀 하고 마저 그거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고구마를 수확 중입니다. 개수는 이제 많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음, 이게 제가 작년에 고구마를 캐보니까 밤고구마는 개수가 많은데 이 꿀고구마는 개수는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예, 크기는 지금 현재 보니까 아, 딱 좋은 사이즈예요. 좋은 사이즈인데 예, 포기당 개수는 많지 않다는 거, 한 두세 개, 많은 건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예, 캐지고 있습니다. 자, 또 캐는 모습 한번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<laughs> 고구마 캐고 있습니다. 캐고 있고, 지금 가장자리에는 그나마 좀 씨알이 좀 굵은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, 예, 중간으로 갈수록 씨알이 좀 자라지는 느낌이라서 음, 가장자리에 나오는 고구마들은 이렇게 예, 좋은 고구마들이 한 세 개, 네 개 이렇게 달려 있는데, 중간으로 갈수록 좀 씨알이 작아지고 있어요. 저는 이제 고구마를 심을 적에 뭐 이것저것 많이 넣지 않았습니다. 그냥 대체 퇴비인 어, 뭐 더빌윈 조금 넣고요. 그 다음에 비료는 그 고구마 감자밭에 전용 비료를 넣었습니다. 그 외에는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추비도 뭐 한 것도 없고, 어, 그냥 방치, 방임시켜 놨었습니다. 통째로 잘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뭐 보면은 고구마가 한 서너 개 정도 달려 있는데, 예, 요런 식이에요. 제가 작년에 고구마 해보니까 어, 밤고구마는 개수가 좋았고요. 이, 이 지금 제가 캐고 있는 꿀고구마는 개수는 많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이제 사이즈가 밤고구마보다는 좋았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올해는 밤고구마는 안 심고 이 꿀고구마 심었는데, 아, 사이즈는 작년보다는 좀 작네요. 자, 한 포기만 더 캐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캔 다음에 전체적으로 또 밭을 삽으로 한번 뒤져봐야 되겠어요. 깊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더란 말이에요. 한 기본적으로 서너 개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고구마를 다 캔 다음에 예, 영상을 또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구마 수확이 끝났습니다. 저는 고구마를 예, 여기 한 줄, 요 한 줄 고랑 길이가 한 십삼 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쪽에 한, 어, 삼 미터 내지 사 미터 되는 반 고랑 정도 이렇게, 예, 한 고랑 반을 심었는데, 저는 이제 뭐, 어, 식구가 많지 않으니까 집에서 간단하게 먹고 남은 거는 좀 형제들 좀 나눠주고 요렇게 하려고 아주 조금만 심었고요. 예, 보면은 켜놓고 이제 지금 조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작년보다는 좀, 아, 양이 좀 그나마 잘 나온 편이고, 작년에는 밤고구마는 양이 좋았었는데 꿀고구마는 그 양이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. 그에 비교해서 작년보다 비교를 하면 그래도 올해는 괜찮게 나온 편입니다. 제가 그냥, 어, 심어놓고 방임을 해버렸었거든요. 뭐 억제제를 뿌린다거나 뭐 가리 성분을 더 추가로 추비를 한다거나 그런 거 없을 거예요. 그냥 예, 초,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더블윈하고 고구마, 감자밭에 전용 비료 그거 딱 두 가지만 하고 일절 손대지 않았거든요. 어, 이 고구마 같은 건 아주 좋죠. 이 한 포기에 지금 한 일곱, 여덟 개 달렸네요. 아, 사이즈도 좋고요.
어떤 거는 이제 요런 게 잘 나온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한 포기에 한 두 개 내지 세 개밖에 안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제가 어, 방임재배 한 것 치고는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그 내년에 어, 고구마 농사 올해 잘 안 되신 분들은 제가 고구마 심을 적에 한번 같이 따라 해 보시길 바라겠어요. 또 그렇게 하시려면 제 영상 어, 구독, 좋아요 해 놓으시면 예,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고구마 요거 캐고 나서 바로 이제 땅콩도 캐려고 하는데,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. 또 주말에는 또 다음 주에 이런저런 또 일정이 있어 가지고 오늘 땅콩까지 아예 캐 보려고 합니다. 땅콩 캐는 모습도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